안녕하세요. 배곧신도시 시흥부동산 대표 윤현숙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부동산 아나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은 굉장히 혼란 속에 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어, 유월 십칠일 부동산 대책 굉장히 큰 폭풍이 몰아닥쳤는데요. 그 이후로 저희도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어떻게 소개해 드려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수도권 전역이 일부 지역을 빼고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였고, 또 광역시 쪽으로 어, 투기과열지구 이렇게 묶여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꼭 정리를 해 드려야만 어, 혼돈이 조금 덜 할 것 같다는 생각에서 자료를 하나 준비를 했고요. 그 자료 영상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육 일칠 부동산 대책이 저희 배곧 신도시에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혼돈스러울 거고, 이제 다른 모든 지역의 분들도 혼돈스러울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어, 많은 것들이 궁금한 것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어, 지켜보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배곧신도시 같은 경우에 이제 거북섬 쪽에, 어, 분양을 앞두고 있는, 어, 아파트 공급 세대분들이 좀 있는데, 바로 그런 것들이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되면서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약 열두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그 첫 번째로는, 어, 청약 자격에 있어서 일 순위 조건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릴 때 지정 전과 지정 후로 해서 지정 전은, 어, 비규제 지역일 때고요. 지정 후는 조정 대상 지역일 때를, 어, 일컫는 걸로 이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순위 자격인데요. 지정 전에는 청약통장 가입 십이 개월만 경과하면 일 순위였습니다. 그런데 지정 후에는 청약통장 가입 이십사 개월이 경과해야 일 순위가 됩니다. 그리고 무주택 일 주택 이상 세대주나 세대원, 요거는 조, 어, 지, 지정 전에 일 순위 조건이었는데 지정 후에는 무주택 또는 일 주택 보유 세대로 세대 구성원 전원이 오 년 내 아파트 당첨 이력이 없어야 됩니다.
어, 구분되시나요? 지정 전에는 무주택이나 일 주택 이상 세대주나 세대원은 청약이 가능했는데 지정 후에는 무주택 또는 일 주택 보유 세대로 세대 구성원 전원이 오 년 이내에 아파트 당첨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정 전에는 기존 아파트 당첨 사실과 무관했었는데 지정 후에는 어, 아파트 당첨 이력이 없는 세대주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 순위 거주 요건이 지정 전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정 후에는 해당 주택에서 일 년 이상을 살아야만 된다는 거. 이렇게 일 순위 자격 조건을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정 후, 조정대상 지역 지정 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청약통장 가입 이십사 개월이 경과돼야 되고요. 무주택 또는 일 주택 보유 세대로서 세대 구성원 전원이 오 년 내 아파트 당첨 이력이 없는 세대주여야 된다. 또 해당 주택 거주 요건이 일 년 이상 지나야 된다 하는 조건 일 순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청약 가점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지정 전에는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사십 퍼센트만 가점이 적용이 됐었는데요. 이제 지정 후에는 칠십오 퍼센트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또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되는 부분은 가점제가 영 퍼센트였는데 이제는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도 삼십 퍼센트가 가점제로 어, 적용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중도금 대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중도금 대출 보증이 세대당 두 건이었어요. 지정 전에는. 그런데 지정 후에는 이제는 한 건입니다. 딱 한 건으로 어, 축소가 되었고요. 중도금 대출 비율이 지정 전에는 육십 퍼센트였지만 지정 후에는 어, 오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가 축소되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정 전에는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였죠. 어, 일 주택 이상은 오십 퍼센트고 그런데 이제는 그 디티아이가 오십 퍼센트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리고 엘티브이도 지정 전에는 칠십 퍼센트였는데 지정 후에는 구억 원 이하 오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 이상 보유 세대는 주택담보대출 금지로 바뀌었죠. 그리고 주택담보대출도 세대당 한 건으로 묶였습니다. 무주택자가 어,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대출 실행한 다음에 육 개월 내 전입을 해야 되는 사항들이 의무로 부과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주택자는 대출 실행 시에 육 개월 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되고 전입 의무도 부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주택자와 일 주택자에 따라서 전부, 어, 그 신규 주택 전입 의무가 부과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양도세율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정 전에는, 어, 양도를 하게 되면 일반 세율로 적용이 됐었죠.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부과가 됐었는데 지정 후에는 중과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주택자는 중과세율이 십 퍼센트, 삼 주택자 이상은 중과세율이 이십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세율에다가 플러스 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렇게 더해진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섯 번째로 다주택자들에게 그 적용이 되는 장특공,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는데요. 어, 지정 전에는 적용이 됐었습니다. 그러나 지정 후에는, 어, 적용이 배제되어서 장특공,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그 다음 일곱 번째 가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인데요. 음, 지정 전에는 이 년을 보유하기만 하면, 어, 양도세 비과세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정 후에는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이 년 이상 거주해야 되는 조건이 붙어 있죠. 그래서 이 년 이상 보유 및 거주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어, 중요한 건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날짜 이후에 신규 취득한 주택분부터 적용이 되니까 그 전에 취득한 주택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조정대상 지역 지정일 이전에, 어, 취득한 주택은 종전 규정과 동일하게 적용한다는 거, 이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어, 삼 년으로 그때 이제 팔월 달부터 적용이 된다 이렇게 해서 바뀌어 있었는데, 그게 아직 팔월 달이 되기 조-, 되기도 전에, 어, 조정 대상 지역 지정건이 나왔기 때문에 그 지정 전에는 당첨일로부터 육 개월, 또, 어, 공공주택은 이제 삼 년으로 바뀐다 이렇게 됐었지만, 이제 지정 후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분양권 전매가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그 분양권 전매 시 양도세율 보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시 양도세율은 지정 전에는 보유 기간에 따라서, 어, 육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적용이 됐었죠. 일 년 미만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 년 미만은 사십 퍼센트, 이 년 이상은 일반 세율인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 적용이 됐었는데, 어, 지정 후에는 단일 세율로 적용이 돼서 오십 퍼센트, 또 보유기간과 관계없습니다. 오십 퍼센트에 지방세까지 더하게 되면 오십오 퍼센트가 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종합부동산세 추가 과세인데요. 어, 추가 과세 지정 전에는 제외가 됐었어요. 그 이 주택 이상 보유 시, 어, 보유하고 매도하더라도, 어, 추가 과세가 제외됐었는데 이제는 조정대상지역 지정 후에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추가 과세가 이 주택 이상 보유자에게 과세가 된다는 거, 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열한 번째 가보면요. 세법상 다주택자 판단 시에 분양권 주택수 포함 여부, 이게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관심 대상이죠. 어, 세제상 다주택자 여부 판단 시 주택수의 분양권은 포함이 안 되었었습니다. 지정 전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정 후에는, 어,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할 때는 양도세 중과 유한 주택수에, 어, 분양권이 포함이 됩니다. 언제부터요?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양도분부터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 중요하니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두 번째, 주택 구입 시 자금조달 계획서, 어, 지정 전에는 육억 원 이상 주택 취득 시에 자금조달 계획서, 어, 첨부해야 된다는 거, 어, 지난번에 한번 영상으로 알려드렸었는데요. 이제부터, 어, 유월 십구일부터, 어, 되는 것들은, 어, 금액이 무관하게 자금조달 계획서, 집을 이제 사게 되면, 어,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해야 된다는 거, 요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열두 가지에 대해서, 어, 하나하나 조목조목 알려드렸는데요. 어, 이 영상이 많은 혼돈 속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해서 이 영상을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